세금 내고 선물 받는 법이 있다. 여러분, 십만 원 기부하면 십삼만 원으로 돌려받는 마법 같은 제도 알고 계신가요? 지금 당장 십만 원만 빌려주세요. 제가 바로 십삼만 원으로 갚아드릴게요. 사기 같죠? 국가가 공인한 합법적 돈 복사 기술 지금 공개합니다. 내가 사는 곳 말고 응원하고 싶은 지자체에 기부하는 제도예요. 내 고향도 좋고 여행 갔던 곳도 좋아요. 혜택 일 세액공제. 십만 원까지는 전액 백 퍼센트 세금으로 돌려줍니다. 낸 돈 그대로 다시 받는 거죠. 혜택 이 답례품. 여기서 끝이 아니에요. 기부금의 삼십 퍼센트를 포인트로 주는데 이걸로 삼겹살, 쌀, 지역 특산물을 쇼핑할 수 있어요. 정리합니다. 십만 원 기부하면 세금 십만 원 삭제, 선물 삼만 원 획득. 더 고민할 이유가 없죠. 고향 사랑하고 지갑도 지키세요. 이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